오늘 저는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지혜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인생의 지혜는 오래도록 삶을 살면서 생긴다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보다는 인생을 오래 사신 어르신들에게 지혜가 있습니다. 현대 사회로 갈수록 노인에 대하여 무시하거나 폄훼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지혜를 무시하면 결국 거만한 자가 되어 인생에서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삼간, 삼강오륜의 장유유서가 있습니다. 어른과 아이 사이에는 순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순서와 질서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러한 것은 오래된 우리의 전통일 뿐 이 시대에 맞지 않는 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삶의 지혜를 얻으려면 인생을 살아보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많은 책을 통해 삶의 지혜를 얻으려고 합니다. 세상의 책을 보면 부자로 사는 방법, 가난하게 살지 않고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 어, 재테크나 주식 투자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주제로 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방법에 대한 책과 명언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책을 통해 인생을 잘 사는 법을 터득하려 합니다. 그래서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한 책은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 궁금해하지만 왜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야 하는지는 찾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를 기록하면서 인생이 헛되고 헛되고 헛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렸습니다. 권력과 명예와 부를 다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노인이 되어 깨달은 것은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니 그가 그렇게 누리고 살았던 부와 권력과 명예는 인생의 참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참된 목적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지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잠언에는 솔로몬이 주 안에서 지혜롭게 사는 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언의 인생의 목적도 들어있고 삶의 지혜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는 잠언을 통해 말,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지혜롭게 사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잠언 이십 장의 말씀을 보니 정치, 경제, 사회 분야 등 모든 면에서 세상을 지혜롭게 사는 지혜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삶의 지혜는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일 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포도주에 대해서는 사람들 사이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술을 마셔도 되는가 하는 가의 문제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 하셨지 술을 먹지 말라 하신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술을 먹는 것은 괜찮지만 취하는 것은 안 되고 그래서 술을 마셔도 된다고 말합니다. 유럽에서는 포도주를 음료수처럼 마시고 술에 대해 비교적 관대합니다. 디모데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 쓰라를 인용하여서 알코올성 포도주라도 조금 마시는 것은 건강에 좋다 하며 취하지 않을 정도라면 술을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잠언 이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포도주는 일반 서민이 즐겨 마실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보통 왕이나 귀족들이 어, 마실 정도로 이 포도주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이 포도주 엑스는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는 곳은 바로 어디냐면 혼인잔치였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 있습니다. 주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은 그것을 마시고 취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첫 표적을 통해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포도주는 당시의 서민들에게는 사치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를 많이 마시게 되면 자주 취하게 되고 건강을 잃게 될 뿐만 아니라 귀한 포도주를 마시기 때문에 전 재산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술은 중독이 되게 됩니다. 마약도 중독되고 마약에 취하면 헤어나올 수가 없고 도박도 중독되면 끊을 수가 없고 술도 중독되면 알코올 증후군이 생겨서 인생을 망치게 됩니다. 매일 조금씩 마시면 중독되지 않을 것 같지만 매일 마시는 술이 중독에 이르기 쉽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막 과음을 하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꾸준히 한 잔이나 두 잔씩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마시는 것이 어, 술에 중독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술 취하는 자리에서 음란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술 문화는 아주 독특합니다. 그러니 술에 취하는 자리에 가면 죄 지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삼손이 기생 들릴라와 함께 술에 취하여 결국 인생이 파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파탄한 인생은 다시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의 엘에이 가면은요, 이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이요, 어, 좀비와 같이 돼서 그것에 헤어나기라는 아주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서 있고, 그 다음에 막 누워있고, 길거리마다요, 노숙자들이 막 차고 넘쳐납니다. 그것이 바로 마약에 중독됐기 때문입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술 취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술 마시고 간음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고 독주는 떠들게 합니다. 그래서 술, 술에 취하게 되면 말을 많이 하게 되고 결국은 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 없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 장 이 절에 왕의 진노는 사라의 부르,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습니다. 그래서 왕이 싫어하는 일을 하게 되면 왕의 진노를 사게 되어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악한 왕이라도 백성이 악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되면 분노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은 더 큰 악을 저지르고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악을 저지르는 것을 보면 그것에 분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사람은 상황 가운데 항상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돌리라 하셨습니다. 권력자에게 낼 것은 내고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은 드리라 하신 것입니다. 당시에 이 가이사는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황제였습니다. 그래서요, 사람들을 처형할 때 어디에 처형합니까? 악한 자들? 죄수들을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죄를 짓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달리셨습니까? 십자가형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악한 형입니까? 아무리 악한 가이사라 할지라도 세금을 원하면 그것을 주고 신앙의 자유를 얻는 것이 믿음의 성도에게는 지혜로운 것입니다. 잠언 이십 장 삼 절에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세상을 살면서 다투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형제끼리 다투면 부모는 근심하게 되겠습니다. 형과 동생이 서로 싸우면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걱정하세요. 같은 배에서 나온 쌍둥이라도 서로 다투면 부모님은 걱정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에서와 야곱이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은요, 어머니 뱃속에 나올 때부터요, 서로 막 다리를 붙잡고 어, 싸웠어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형제끼리 다투지 않고 우애 있게 사는 것입니다. 우애 있게, 우애 있게 산다는 것은 서로 나누며 산다는 것입니다. 좋은 건 있으면 어떻게 해요? 형이나 동생에게 주는 거예요. 아, 둘 중에 좋은 것이 있다. 두, 좋은 것이 두 개 생겼어요. 그럼 하나는 누굴 줘요? 네, 동생을 주고 하나는 형한테 주는 거예요. 그게 우애 있는 거예요. 우애 있게 살려면 서로 양보하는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배려하며 인정이 넘치는 사람은 그 사회에서 리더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조그마한 모임 중에서도요, 어떤 사람을 리더로 세우거나 회장을 세울 때는요, 어떤 사람을 뽑아요? 인정이 넘치고 배려심이 넘치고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을 리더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툼을 일으키는 사람은 절대 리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 사회에 필요한 지도자는 큰형님 리더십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겸손과 희생으로 사람들을 리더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을 리드하고 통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툼을 멀리하는 것은 사람에게 영광이 됩니다. 다툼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리더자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고 송사를 일으켜 세상 재판관 앞에 서서 그 미련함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것입니다. 형제끼리 재산 싸움은 어디 가요? 재판정에 갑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툼이 일어나면 세상에요. 아, 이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라는 걸요, 세상에 널리 알리는 거예요. 부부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싸워서 법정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가정이 파탄 난 거를요, 온 세상에 다 알리는 거예요. 그런 미련한 짓을 하는 자가 있습니까? 잠언 이십 장 사 절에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을 갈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거둘 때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우리나라는 보통 봄에 밭을 갑니다. 겨울 내내 밭이 얼어붙었다가 봄이 되면 씨를 뿌리기 위해서 어, 밭을 가는데, 옛날에는 소에다 쟁기를 얹어가지고요, 어, 밭을 깊게 갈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경운기나 트랙터로 갈게 됩니다. 그렇게 어, 밭을 갈고 씨를 뿌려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처럼 쌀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보리나 밀을 재배하기 때문에 씨를 가을에 뿌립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요, 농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밭을 깊이 간 다음에, 우리나라는 이제 모를 심지만 이양기로 거기서는 씨를, 씨를 그냥 뿌리면 됩니다. 씨를 뿌리고 살짝 땅을 덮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밭을 갈지 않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를 뿌릴 수 없거나 뿌려도 소출이 적습니다. 밭을 깊게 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씨가 뿌리를 내릴 수 없어요. 그래서 소출이 적어요. 풍년이어서 다른 사람이 거둔 것이 많을 때에는요, 괜찮지만요, 만약에 흉년이 들면은 집집마다 곡식이 귀합니다. 그러니 그 곡식을 내어주겠습니까? 안 내어주겠습니까? 풍년일 때는 내어줘요. 근데요, 흉년이 들면 내어줄 수가 없어요. 자기 먹, 자기들이 먹을 것도 없으니까. 그럴 때 구걸해도요, 곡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씨를 뿌리는 것은 풍년을 바라고 뿌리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경제 위기가 올 것을 생각하고 씨를 뿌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사람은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씨를 뿌려야 됩니까? 앞으로 경제 위기가 올 것으로 생각하고 씨를 뿌리는 사람입니다. 둘째, 삶의 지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에게 주십니다. 잠언 이십 장 오 절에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사람이 위기에 빠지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계책이나 모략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계책이 있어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과도 같다고 합니다. 깊은 물은 그 속을 알 수 없을 만큼 심오하고 아주 깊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요, 얕은 물 같지만은, 그래서 풍덩 들어갔다는요, 어떻게 됩니까? 발이요, 바닥에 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당황하게 됩니다. 정말 깊은 물은요, 그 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명철한 사람은 그 깊은 마음속에 있는 것을 길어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철한 사람은 누가 세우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명철한 사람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사람을 보는 눈이 있어 다른 사람의 장점을 파악하고 이끌어내는 사람입니다. 정말 명철한 사람은요, 직원들을요, 면접을 봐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면접을 본 다음에 그 중에서 어, 정말 지혜롭고 지식이 있는 사람을 딱 끄집어내가지고 어, 직원을 삼습니다. 요즘은 직원 한 번 들이면 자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직장에서 이 년간 일하게 되면 자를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요. 만약에 자른다면요, 회사에 큰 타격을 입습니다. 그래서 한 번 직원을 잘못 들이면요, 그 사람을 평생 가야 돼요. 그러니 명철함이 있어야만이 직원도 뽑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 장 육 절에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사람 중에는 자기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인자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고 그것을 자랑하는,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요, 요즘에 어, 회사에 취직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요, 뭐라, 뭐를 합니까? 자기의 잘난 것을요, 다 거기다 프로필을 써요. 나는 뭐를 했고 무슨 대학을 나왔고 무슨 자격증이 있고 이것을 다 해요. 그렇게 자랑을 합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서요, 정말 사장님의 말씀을 잘 따를 수 있는 겸손한 자를 찾기라는 것은요, 하늘의 별 따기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겸손하다는 것은 지식이 없고 지혜가 없고 가진 것이 하나 없어 가난해져서 겸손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처럼 바벨론에서 세상의 모든 학문을 삼 년 동안 다 공부하고 지혜자의 어른이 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받아 첫째 가는 총리의 자리에 올랐으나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리오 왕의 나라를 총리 셋을 세우고 나라를 다스리는데 그 중에 다니엘이 가장 으뜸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정적들이 그를 모략하려 했으나 그에게 세상적으로 아무런 흠이 없어 다만 종교적으로만 걸고 넘어져야 그를 넘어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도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잠언 십 장 칠 절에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행할 수만 있다면 그는 의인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이 시대의 온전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은 성도가 바로 온전한 사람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합니다. 그러니 주 안에서 성도가 되었다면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한 자라도 그 품격에 맞게 생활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를 자랑하고 가는 곳마다 요즘은 갑질을 한다고 합니다. 갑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에게 있는 부는 돼지 목에 걸린 진주 목걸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무리 높은 권력의 자리에 올랐다 할지라도 참지 못하고 돈에 눈이 멀어 돈을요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에 오래 있을 수가 없습니다. 권력의 자리에 올라섰다면요, 가난하게 살아야 그곳에서 오래 머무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청렴하게 살아야 권력도 오래 가는 것입니다. 욥기에 보면 동방의 의인이 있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행하였던 사람입니다. 사단이 욥을 참소할 거리를 찾자 하나님께서 욥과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단이 욥의 소유물과 재산 그리고 자식이 많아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재산 다 잃고 자식마저 모두 잃었지만 그는 주시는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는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을 찬송합니다. 그러자 사단이 그의 몸마저 원합니다. 욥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서 죽을 지경이 되었지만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다 이겨낸 후에 하나님께서 갑절의 축복을 주시고 자손에 대한 축복도 함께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는 자는 그 후손도 축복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셋째, 삶의 지혜는 죄를 미워하여 마음을 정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잠언 이십 장 팔 절에 심판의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아무리 악한 왕이라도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 눈에 보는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번 아시안게임에서요, 북한이라는 용어를 썼다고요. 북한 선수가요, 굉장히 화를 냈다고 합니다. 아유, 뭐 북한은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요? 북한이라고요? 우리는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고요. 뭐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북한에서는 우리나라를 뭐라고 합니까? 대한민국 안 하는게요. 괴뢰라고 합니다. 괴뢰 집단. 그것도 뉴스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북한 선수가 우리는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고 말하는데 조선이 멸망한 지 벌써 백 년이 넘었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요, 조선의 정통성을 이어받아 왕정국가를 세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삼 대 세습체제를 이어가고 이에 대하여 사 대 세습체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첫 번째 딸 김주애라고 하는 어, 소년을요, 아마 자신의 후계자로 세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이 평가합니다. 근데 성경에는요, 북이스라엘 왕정 체제를 보면요, 악한 왕조가 몇 대를 못 갔습니까? 사 대를 못 갑니다. 사 대까지는 가요. 사 대는 가더라도 사 대째의 반란이 일어나서요, 사 대 얼마 못 가서 처참한 왕조의 몰락을 가지고 왔습니다. 북한 김일성이 정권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요, 자기 자신은 부패했지만 부패한 관료들을 서슴없이 숙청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이어받은 김정은은요, 자신의 고모부라도 곡사포로 쏴서요, 숙청을 시켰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혈육이라도 부정이 드러나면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혈육을 처참하게 죽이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독재자의 한계는 자기 위에 그 통치권을 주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 독재자로 악한 심, 심, 악을 심판하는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고 결국 자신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 장 구 절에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랴. 불신자 중에는 자기 마음이 선하고 깨끗하게 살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식이 세상에서 잘 되어서 내가 이 세상에서 아주 열심히 살고 선하게 살고 잘 되어서 나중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자기 스스로요, 자기가 스스로 태어나서 잘난 줄 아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자기가 아무리 잘났어도요, 부모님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날 수가 없고 하늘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자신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은 뭐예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그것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하다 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정하게 하고 죄를 깨끗하게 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복이 있는 사람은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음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정직한 자 찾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람 중에서 깨끗한 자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은, 사람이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어야 합니까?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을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어야 돼, 돼요? 어디에 가면 찾을 수 있어야 됩니까?
교회.
맞아요. 교회에 가면 찾을 수 있어야 한국 교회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에 정직하고 깨끗한 사람들이 교회에 차고 넘칠 때 한국 교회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어린이 여러분에게 희망이 있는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은 깨끗하고 정직하죠?
네.
예, 솔직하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십니다. 잠언 이십 장 십 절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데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성경에는 땅을 일구고 기업을 세워 집안을 일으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달란트의 비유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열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어 장사를 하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만 그 달란트가 없어질까 봐요 땅에 묻어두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믿음의 성도는 다른 사람의 기업보다 자신의 기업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사를 하여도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장사를 해야 합니다. 가끔 뉴스에 보면 장사하는 사람 중에 저울추를 속여 자신의 이득을 극대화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자기의 되를 아주 작게 해가지고요, 어, 많은 임을 남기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속아 산 사람은 장사하는 사람이 그것을 속인 줄도 모르고 비싼 값에 사서 맛있게 먹습니다. 그건 자기가 속은 줄도 몰라요. 얼마나 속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로 사가지고요, 마트에 가가지고 고기를 딱 사가지고 집에 가서 저울에 달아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달아본 적 있어요? 없죠. 그런데도 맛있게 먹어요. 그러니 저울을 속여도 사람들은 모르고 저울을 안 속여도 사람들은 몰라요. 그렇습니까? 잘 몰라요. 근데 진짜, 진짜로요, 꼼꼼한 사람은 그것을 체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속은 줄 안다면요, 아유, 킹크랩이 비싸네, 생선회가 비싸다 하면서요, 어떻게 보면 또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아유, 내가 바가지 썼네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수산업자는 바구니 바꿔치기나 저울을 조종하여서 어, 많은 이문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까? 있습니까? 망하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많은 이문을 남겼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미워하시는 일을 했기 때문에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을 했기 때문에 무슨 저주를 받는 거예요? 망하게 되는 저주를 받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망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일을 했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성도는 삶, 성도에게 삶의 지혜는 죄를 멀리하고 마음을 정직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세상을 지혜롭게 살까 고민합니다. 장사도 지혜롭게 하면 장사가 잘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음식점이라도요, 이 사람이 하면 손님이 끊기고 망하는데 이분이 하면요, 망하게 생긴 집도 갑자기 살아나고요, 막 음식점이 잘 되더라 이거예요. 그런데요, 신기한 것은 음식이 달라서가 아닙니다. 음식의 맛은요, 비슷하고 똑같아요. 그런데도 이 사람이 하면 망하고 이 사람이 하면 잘 돼요. 다만 뭐가 바뀌었을 뿐이에요? 예, 사장님만, 음식점 사장님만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러니 장사를 해도 뭐가 있어야 돼요? 삶의 지혜가 있는 거예요. 지혜롭게 하는 사람은 장사가 잘 되지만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삶의 지혜는 누가 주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지혜는 하나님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삶의 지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에게 주십니다. 삶의 지혜는 죄를 미워하고 마음을 정하는 사람에게, 정하게 하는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늦은 저녁 이렇게 어른 성도부터 어린아이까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깨끗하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삶의 지혜를 주시고 복을 내려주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성도는 세상 사람들의 정의보다 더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악한 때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주님, 세상에 악한 것을 배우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나아가서 정직하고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나라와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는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참석하지 못한 성도님일지라도 주님께서 같은 은혜를 내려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대로 살려 하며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같은 은혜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여러분에게 옵나이다. 아멘.
아멘.